안녕하십니까. APEC 서포터즈 중국어, 이번에는 경주에서 동궁과 월지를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. 동궁과 월지는 한자 그대로 써서 동 그대로 동궁 그리고 和月池 월지입니다. 동궁과 월지는 是입니다. 以前 이전에 王子 왕자가 住 살던 地方 장소입니다. 东宫和月池是以前王子住的地方。东宫和月池是以前王子住的地方。夜晚 밤늦은 시간이죠. 밤에 点 뭔가 뒤에는 의미가 굉장히 많은데요. 뒤에 灯 등이 나오면 등에 불을 점하다, 이렇게 불을 켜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조명이 켜진 以后 이후에 月池的 월지의 景色 풍경은 非常美丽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풍경이 아름답다라는 표현입니다. 夜晚点灯以后，月池的景色非常美丽。夜晚点灯以后，月池的景色非常美丽。 네, 단어들은 뭐 다르게 써도 되고요. 뭐 야경이라고 그대로 쓰면 여기에 있는 예자와 그리고 景을 붙여서 夜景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동궁과 월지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